거지 키우기. 거지 키우기 3 부동산 이거요? 와, 10만 다운로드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지 키우기 3. 거지가 부동산을 한다고? 아니 이게 뭔 개소리야. 거지가 거지가 아니여. 뭐야? 어처구니가 없군. 아무리 세상 물정을 모르기로니서니 이런 황무지에서 장사를 했다가 망할 기 십상이라고. 아, 네. 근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뭐 건물이나 땅을 사고 파는 사람이라고 할까? 네. 어쨌건 장사에 기본적으로 사람이 지나다녀야 해. 이렇게 사람이 없는 곳은 망하기가 십상이지. 그런가요? 전 여기가 마음에 딱 드는데. 허허, 아무리 말해줘도 못 알아듣네. 그럼 땅을 사서 한번 장사해보든가. 아, 그럼 저 땅을 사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내가 부동산 중개인이니 날 찾아오면 되지. 그런데 돈은 있고? 돈은 외상으로 어떻게 안 될까요? 와, 현실 반영. 야, 대출 받으면 돼. 투기 불법이라고? 야, 투기해 그냥. 안 돼! 장사하려면 가게가 있어야 하는구나. 우선 빈 공터를 좀 둘러볼까? 어라, 바닥에 동전이 떨어져 있네. 조금만 더 찾아볼까? 동전을 모아보라고요? 잠깐만요. 이건 못 참지. 오케이, 이건가 보다. 됐다. 오토마우스 on. 거지 파워? 아, 이런 게임 인지. 아, 쉽네. 이런 느낌. 아, 돈 벌기 쉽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땅을 파서 돈을 모아볼게요. 근데 여기는 어딘데 이렇게 돈이 많이 주어져? 땅을 파는데 돈이 나온다고? 레알크크루 삥빵뿡. 자, 2,000원. 가게 얼마야? 10,000원이네. 야, 커피 가게가 10,000원이면은 뭐냐? 뭘로 장사하는 거죠 저거? 돈 개잘 벌리네. 해수욕장? 다들 뭐 구멍이 뚫린 것도 아니고 무슨 해수욕장에 돈을 이렇게 많이 떨어뜨려. 야, 그러니까 땅 파서 돈 나오는데 가게 차리는 건 약간 호구 같은데요? 나 오토마우스 있나? 오토마우스 있다. 그냥 오토마우스 쓰면 되네? 뭐야? 이거 맞아요? 이게 맞나요 혹시? 다 된다고? 좋았어! 가게 하나 사자. 얼마에 가게? 자네는 그때 그 청년? 그런데 정말 거기서 장사를 하려고? 네. 허허, 젊은 친구가 의욕이 앞서는 건 좋은데 거긴 아무도 지나가지 않은 곳이야. 뭘 하든 망할 게 뻔하다고. 전 거기가 제일 좋아요. 나완 참 알 수 없군. 돈은 가져왔나? 여기요. 야, 10,000원으로 샀네? 손님을 모아서 장사를 해보래. 어떻게 하는데요? 손님이 어딨어?
아, 오, 레알키키. 야, 손님 개 많이 와. 잘 되는데요, 아저씨? 뭐냐 여기? SNS 맛집인가봐. 와, 오빠! 와, 욕해주세요, 거지 오빠. 와, 사람 개 많이 팔리네. 가게 버프. 아, 레벨업을 계속 할 수 있구나 이것도. 야, 선 넘네 진짜. 사장거지 먼저 올려야 된다고? 이렇게? 이게 맞니 혹시? 근데 가게 먼저 올려야 된다고? 좀만 지나면 가게가 훨씬 잘 벌림. 아, 그래? 가게 하나 더 사자 그러면. 설마 가게를 또 차리려고? 네. 이봐, 잠시 행운이 따른다고 너무 무리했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어. 네. 허허, 이거 참. 아무튼 나중에 날 원망해서는 안 돼. 어, 뭐지? 그나저나 알바생이 없으면 장사를 못할 테니 먼저 알바생을 구해야지. 한푼마을의 커피숍에 일자리를 찾는 젊은이들이 종종 온다고 하던데. 커피숍에요? 한번 가봐야겠네요. 커피숍? 아, 일로 가야 돼요? 아, 한푼마을. 와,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내가 알던 거지 키우기 맞냐 이게? 커피숍. 부동산 사장님이 이쪽으로 가보라고 해서 와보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알바 모집 광고를 보고 왔어요. 미안해요. 이미 마감됐어요. 에이, 그러지 말고 저 좀 뽑아주세요. 제가 구독자가 점점 늘어나면서 커피숍 대박나는 건 시간 문제예요. 구독자가 몇 명인데? 3명이요. 그럼 이만. <laughs> 레알키키. 응? 사장 거지? 혹시 나랑 같이 일 안 할래? 뭐? 너랑 무슨 일을 해? 빈공터에서 장사할 건데 난 커피를 팔고 넌 도너스를 팔면 돼. 빈공터? 진짜야? 그럼 월급 확실히 주는 거야? 나 엄청 유명한 BJ라서 싸게는 안 되는데. 구독자 3명인 거 다 들었어. 아, 그건 현재고 앞으로는 걱정 마. 월급 팍팍 확실히 쳐줄 테니까. 구독자가 적은 BJ가 장수에 합류했대. 커피를 사면 어떻게 되지? 후루룩. 좋다. 뭐야? 어? 피로도 있어? 피로도는 뭐람? 잼실. 나중에 건물도 살 수 있나 보네. 돈이 언제 잘 벌리냐? 담벼락이 짱이라고? 초등학교 가라고? 초등학교 한번 가볼까? 아니, 커피 개양아치 아니에요? 커피 한 잔에 7,000원인데? 4억이라고요? 커피 한 잔에? 선 넘지 마세요. 커피 두 잔 마시면은 커피 가게 차린데. 와, 10,000원짜리 커피집 가성비 뒤진다 진짜. 나중에는 여기 사람 가득 차겠다. 돈 벌기 개쉽네. 알바 불쌍하다고요? 구독자 많이 늘었겠지 이 정도면. 막말로. 야, 도너스 하나에, 우리 가게는 도너스가 하나에 10,000원입니다. 많이 드세요. 가게 하나 더? 오케이. 야, 떡볶이 가게 차리자. 뭐라고 또 짓는다고? 네! 자네 너무 성급한 거 아닌가? 헤헤. 아니, 정말 그렇게 무리하다가 한순간에 갈 수도 있어. 네. 이전에 있던 가게들 모두 망해서 손 털고 나갔어. 괜히 무리하다가 사람 안 오면 망하는 것도 한순간이라고. 아, 조심해야겠네요. 넌 참 그래도 계약할 거야? 네. 마트 가면 일자리를 찾는 젊은이들이 종종 있대. 마트 한번 가보자. 개발은 뭐야? 잔디. 아, 잔디를 깔 수가 있어? 오, 이뻐졌어.
잔디. 마트가 어딨대? 초등학교 한번 가봐야겠다. 퀴즈. 공룡 퀴즈. 아, 이거 풀면은 뭐 줘? 공룡은 영어로 dinosaur 아니냐? 오므라이스는 선 넘네. 공룡의 뜻은 무엇일까요? 큰 도마뱀? 아, 시앙. 지식이 1 늘었다. 아, 뭐야, 이걸로 스탯을 타야 돼? 담벼락. 사장거지? 안녕 프로게이머, 어디 가는 길이야? 도너 아니야 이거? 오늘 게임 시합이 있어서 이제 막 끝나고 오는 길이야. 그 내 생각보다 상대 실력이 형편없더라고. 네가 이겼어? 졌어. 뭐야 이 새끼들. 진짜, 진짜 집단적 독백이네. 내 실력은 최고야. 사실 제대로만 하면 날 이길 자는 세상에 없어. 뭐냐 쟤는? 동전 찾기, 구걸하기. 제한 시간 동안 화면에 클릭해서 모은... 아, 오케이. 개쉬운데? 이게 맞냐? 어? 60만원 벌어서 뭐야 이거? 뒤지네? 불고기집은 뭐야? 뭐가 많다. 구걸 미쳤네. 아까 어디 가로 했지? 마트 가라고 했었는데 마트. 병원 한푼마트 여기였나? 아, 뭐야, 키보드 여기 있었네? 이 키보드만 있으면 이번 게임은 승리인데. 프로게이머. 응, 사장 거지? 응, 무슨 일이야? 왜 그렇게 꼴받아 있어? 별거 아니야. 쇼핑몰에서 파는 키보드 때문에. 키보드? 너도 알다시피 나는 초천재적인 실력을 갖고 있는 프로게이머잖아. 이 쇼핑몰에서 파는 키보드만 있으면 나의 승률은 급격하게 올라갈 거야. 100패? 오, 엄청 많이 싸웠나 보네. 총 시합이 몇 번이나 있었던 거야? 100번? 뭐하는 새끼지? 야, 장사하자. 일로와. 떡볶이 팔고 있어 넌. 야채 사기. 스트레스. 꼴받네. 은행은 뭐지? 사장 거지? 안녕 BJ, 저축하러 왔어? 아니, 오늘은 그동안 열심히 방송에서 번 광고 수익금을 찾으러 왔어. 와, 정말 좋겠다. 그동안 얼마 벌었는데? 500원. 햄버거도 3,000원인데. 500원 가면 저축을 해주냐 은행에서? 와, 저축도 할 수 있어 여기? 뭐 미션이 다 하나하나 있나 보대. 뭐냐 이건? 손놈.
이건 뭐예요? 대기시간? 아, 얘들도 레벨업을 시켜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인정. 인지 완료. 아직 하루가 안 지났다고요? 미친. 알바 애들 레벨업 좀 시켜줘야겠다. 대기시간. 야, 빨리빨리 하라고. 아, 떡볶이 개느리네. 떡볶이 뭐야 이 새끼. 누가 내려왔어 저 새끼. 떡볶이 선 넘네 진짜. 떡볶이 3,000원밖에 안 해? 야, 가격 올려. 떡볶이 우리 1인분에 12,000원이다. 떡볶이. 고급 떡볶이. 엽떡보다 싸다고? 야, 뒤졌어. 엽떡 딱 기다려. 엽떡 얼마야? 엽떡 한 15,000원 하나요? 14,000원? 오케이. 뒤졌어. 엽떡 딱 기다려. 20,000원. 우리는 20,000원에 판다 떡볶이. 야, 커피? 커피 우리 14,000원. 도너스 하나에 15,000원. 뒤졌어. 흰구똥 커피. <laughs> 흰구똥 커피. 부동산? 오케이 오케이. 더 늘림 더 늘림. 야, 최대 손님도 더 늘려. 와, 돈 미쳤다. 장사 개잘 되네.
14,000원짜리 커피를 사 먹네. 진짜 SNS 없애야 한다니까. 크크.
감성 커피입니다 여러분들. SNS 200만 스타가 200만 팔로워가 이거 먹고 간 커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드세요. 자, 호두과자 팔게요. 이상하다, 왜 안 망하는 거지? 네? 아무것도 아니야. 네. 사실 이전에 저기서 장사하던 가게들은 다 망했거든. 그랬군요. 자네도 망해야 정상인데. 헐. 아무튼 용감한 건지 자네 용기 하나는 인정하네. 고맙습니다. 공원에 가면 일자리를 찾는 젊은이들이 종종 있대. 공원 가자. 한푼마을. 공원이 어디죠? 적혀있구나. 동물훈련사. 뭐냐 이건? 멍멍! 아, 안돼 안돼, 저리가. 헐, 새끼 강아지인데. 멍멍. 안돼, 살려줘. 뭐야? 아, 이러면 안되는데 젠장. 형, 사장 거지? 개를 좀 무서워하시나 보네요. 그러게, <laughs> 공원에서 개를 자주 보면 좀 바뀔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바뀌네. 동물훈련사라며. 내 직업은 동물훈련사라고 개를 무서워하는 건 말이 안 돼. 아, 하긴 그렇네요. 나도 원래 동물학교 초급훈련사였는데. 아, 뭔가 사연이 있었나 보네요. 그게 어릴 때부터 키우던 강아지를 떠나보내고 나서 개가 무서워졌어. 네. <laughs> 왜 이렇게 매정하게 대화하냐? 그럼 우리 가게에서 호두과자 판매 알바를 한번 해보는 건 어때요? 뭐? 마침 알바생을 구하던 중이었거든요. 이 새끼 안 듣고 있었네. 뭐냐? 자판기, 캔줍기. 뭐냐 이거? 뭐야 이거 그거잖아. 꼬리잡기잖아.
캔 줍기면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왜 달고 다니는데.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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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이것도 팔아 돈 받는다고요? 그래? 또따 또따. 빨라지고 있어 점점. 샹! 100만원이나 주네 이거. 개발. 130만원짜리 잔디투. 오, 일단 우리 호두과자는 뭐? 5,200원? 안돼. 더 비싸게 팔라고. 우리 호두과자 2만원이다. 호두과자 2만원이라도 사먹네. 레알 개흑우 새끼들. 야, 먹자. 호두과자 얼마 안되네. 많이 드세요 흑우 새끼들. 아, 역시 최고의 흑우야. 30개 2만원이요? 한 개 2만원인데요 저희. 야, 우리 호두과자가 싸다는 인식이 평가되고 있다. 우리는 최고급 호두과자니까는 비싸게 비싸게 가야 돼. 비싸게. 우리 호두과자? 응, 3만원. 우리 호두과자는 3만원이다. 장사 근데 생각보다 겁나 잘 되는데? 개발. 인도도 깔아. 스킬이 좋다고요? 스킬 한번 볼까요? 손님 속도, 클릭 속도 5배, 가게 수입. 어? 이런 게 있었구만. 낭낭한데? 다 거지 파워에 올려야겠다. 한 번 클릭이 2,000원. 할배 누르라고? 무슨 할배? 뭐가 나왔어? 만수르 할배가 어디인데? 아, 이거! 뭐야? 뭐야 이 새끼? 예? 뭔데 이게? 얼마 안 주는데? 만수르라며. 2억은 주는 줄 알았네. 개발해. 야, 차도 깔아. 차도 다음에 뭐야? 버스? 선 넘네 버스는. 이거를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되지? 거지 파워? 거지 파워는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 약간 거지 파워 호구인 것 같아. 뭐 몰빵하라고요? 알바? 알바 몰빵? 오케이. 알바 하지마. 내가 제일 잘 알아. 돈 어디다가 쓸까? 돈 어디다가 써? 개발? 무조건 개발이라고? 거지 파워라고? 개발이라고? 말이 다 달라. 형 300까지만 너무 불편해. 뭐 거지 파워 300까지만 해달라고? 아 <laughs> 오케이, 두 번. 오케이, 300에서 끝. 한푼마을 가서 구독해보라고? 한푼마을? 여기? 여기서 어디서 국어를 해봐요? 국어를 할 때가 있어 여기? 복싱 개재밌다고? 핸드백치기? 뭐 해야 돼? 복싱에서? 시합?
뭐야 이 새끼. 네? 뭐냐? 어디 가라고요? 헬스장 가라고? 헬스장 어디지? 역기들기? 야, 10km 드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다고? 이 말이 되냐? 돈 개많이 주네. 지하철? 아, 지하철 가라고요? 오케이. 구걸하기. 지하철에서 내리는, 아, 오케이. 구걸. 돈 좀 어서 주고. 돈 좀 주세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다들 어서 오고 돈 좀 주세요. 빨리 달라고요.
이건 구걸이 아니라 삥 뜯는 거잖아.
내놓으라고요. 아씨, 얼마 안 벌렸네. <laughs> 1200만원 벌었어, 미친. 밤 됐네. 가게 하나 차리자. 타코야키 가게. 또 계약하려고? 네. 만화방에 가래. 개발이 개꿀이라 했으니까 개발로 살게요. 버스 2. 버스는 안 지나다니는데? 야시장 개꿀. 버스 온다. 버스 오면 어떻게 되지? 사람들이 막 내리나? 얼마 안 내리네. 손님 최대 60명. 클릭 게이지 한 번당 3.5. 와, 차는 거 미쳤다. 와, 손놈 60명? 야, 가게 가격 좀 올리자. 추러스 가게 500만원. 야, 추러스 가게도 뭐 만들자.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불고기 전문점. 불고기 전문점도 가야 되고. 일단 다 100씩은 찍어야 될 것 같아, 가게 레벨을. 100은 힘들 것 같네. 70까지만 찍자. 소떡소떡은 많이 키우지 말라고요? 오케이. 70까지만. 야, 커피 하나에 72,000원, 도너스 하나에 6만원. 야, 이게 나라냐? 알바 못 데려와요. 나 뗐다. 데려와야겠다.